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말씀 안에 거하고 계시는지요? 오늘은 지난 십일월 구일 주일에 주셨던 전도서 팔 장 칠 절부터 십 절을 통한 장래일을 알지 못함으로 라는 제목의 말씀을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 전도서 팔 장은 우리가 장래일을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또 밝은 얼굴로 살 수 있는 그런 지혜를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 누가 지혜자와 같으며 누가 사물의 이치를 아는 자이냐. 사람의 지혜는 그의 광채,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요. 또한 십오 절에 보면 이에 내가 희락을 찬양하노니 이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해 아래는 없음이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지혜 있는 사람은 얼굴에 사납지가 않고 변화해서 광채가 난다는 말씀을 하고요. 이것이 무슨 차이가 있습니까? 지혜의 차이입니다. 성령의 지혜가 있고 없고의 그런 내용이 되는 것인데요. 오늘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얼굴에 광채가 나야 하고요. 기쁨과 평안이 묻어나야 하는데, 그런데 우리가 앞일도 알지 못하고 또 장래일을 알지 못하면 근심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얼굴에 광채가 날 수 있느냐? 가능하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그 지혜를 찾아가 보고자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장래일을 알지 못하지만 어떻게 그렇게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습니까? 본문이 가르치는 첫 번째 교훈은 내게는 전능하신 왕이 계십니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왕이 어떤 권한을 가졌는지를 알려주면서 그 왕 앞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정말 지혜로운 사람인지를 알려주는데요. 오늘날은 우리가, 어, 세상적으로 왕을 모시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의 왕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해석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문 이 절부터 이하에 보면 내가 권하노니 왕의 명령을 지키라. 이미 하나님을 가르쳐 맹세하였음이라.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함이니라. 왕의 말은 권능이 있나니 누가 그에게 이르기를 왕께서 무엇을 하시나이까 할 수 있으랴. 명령을 지키는 자는 불행을 알지 못하리라. 지혜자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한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 자기가 하고자 하는 일을 다 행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왕이라는 거죠.
그 왕의 말에는 권능이 있다는 거죠. 누가 그렇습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본문 칠 절에 보면 전도자는 질문 형식으로 왕은 알 수 있지만 우리는 할 수 없는 일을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에 보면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랴. 이 전도자의 질문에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절대로 자기의 장래일을 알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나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장래일을 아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장래일을 아시는 하나님, 나의 앞길을 알고 어디로 가는지, 나의 가는 그, 그 길 끝에는 어떤 일이 있는지 주님이 모든 것을 굽어보시고 살펴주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때 근심의 얼굴이 아니라 변하여 광채나는 얼굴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또한 우리가 장래일을 아는 우리 왕 앞에 우리가 지켜야 될 오늘 지혜자의 삶이 표현되고 있는데 이 절에 보면 왕의 명령을 지키라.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지켜가고요. 또 삼 절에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라. 그래서 힘들고 또 어려워도 앞이 안 보여도 우리가 전능하신 만왕의 왕, 왕과 함께 늘 머무는 일을 우리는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통스러워도 예배 자리를 떠나지 않고 기도 자리를 떠나지 않고 주님 안에 거하실 때 여러분 근심의 얼굴이 변하여 광채가 나고 또 우리 삶에 희락이 넘치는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모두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장래를 알지 못하나 어떻게 우리가 광채가 나는 얼굴로 살 수 있습니까? 두 번째는 자신을 의지 않아, 의지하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때로는 우리가 모든 일을 해결하려고 하고 내 자신이 모든 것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면 정말 한계를 느끼고 우울해질 때가 많이 있죠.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많이 만날 때일수록 내 자신이나 사람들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는 것을 우리는 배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 보면 바람을 주장하여 바람을 움직이게 할 사람도 없고 죽는 날을 주장할 사람도 없으며 전쟁할 때를 모면할 사람도 없으니 악이 그의 주민들을 건져낼 수는 없느니라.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보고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마음에 두고 살핀즉 사람이 사람을 주장하여 해롭게 하는 때가 있도다 라고 말합니다. 사람을 의지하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세상에 보면 우리 상식대로 되어지지 않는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불치병을 고치는 명의가 정작 자기 몸을 돌보지 못하고 허무하게 병들어 세상을 떠나는 것도 있고요. 부부 상담 전문가가 어느덧 가정불화로 이혼한 상태로 발견되는 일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남들을 따라 산 주식이 대박나기도 하고 자녀 교육을 제대로 훈련도 못 받은 부모가 여러 자녀를 다 예의 바르고 훌륭한 자녀로 길러낸 이야기들도 우리는 듣게 됩니다. 어찌 보면 이런 불합리한 것 같은 세상의 일이 오늘 본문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매일매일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종잡을 수 없는 세상을 말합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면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실행되지 아니하므로 인생들이 악을 행하는데도 마음이 담대하도다. 많은 악인들이 사회의 심판을 받지 않고 당당하게 드러내며 악을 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십이 절에 보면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라, 장수하건 한다고 그래서 죄를 짓는데도 빨리 죽지 않고 오랫동안 악을 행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십사 절에 보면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일이 있나니 곧 악인들의 행위를 따라 벌을 받는 의인들도 있고 의인들의 행위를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이루는 이것들도 헛되도다라고 말합니다. 이처럼 세상에는 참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이 벌어지죠. 그러나 이 모든 과정 뒤에 우리가 배워야 할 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내 자신을 의지하지 않은 것이, 하는 것이 아니라 또 이 불합리한 세상을 의지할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사실을 욥은 수많은 알 수 없는 고난을 겪은 끝에 그가 깨달은 것이 있었죠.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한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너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라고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작 앞이 안 보이고 답답할 때, 고통스러울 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해서 내 자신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의지하는 자 되시어 우리 얼굴이 변하여 광채가 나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장래일을 알지 못함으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락이 있고 얼굴에 광채 나갈 수 있는 본문이 가르치는 세 번째 지혜는 결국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잘 된다는 겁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죄인은 백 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거니와 또한 내가 아노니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결국 악인이 장수하고 또 잘되는 것처럼 보여도 그날이 오면 그림자같이 조용히 예고 없이 찾아오는 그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으로 악인은 멸망을 당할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반드시 잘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을 늘 경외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잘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높인다는 것입니다. 빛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그 빛이 우리 얼굴에 반사되어 광채가 나는 그런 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육 장에 보면 빛이신 하나님이 누구를 보고 그 얼굴을 비추고 계시는지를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민수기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성도 여러분, 비록 장래일은 알지 못하나 내가 갈 길을 알지 못하나 나의 길을 아시는 하나님, 그분을 경외하고 그분께 얼굴을 돌리면 빛이신 하나님이 내게로 얼굴을 비치고 계심으로 우리 얼굴에 하나님의 빛이 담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빛과 함께 주시는 것이 은혜와 평강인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저 사람 예수 믿고 얼굴 변했어, 근심 사라졌어, 이런 얘기를 우리는 흔히 듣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얼굴을 봐야 되는데 로완 윌리엄스가 쓴 루미나스 리스에 나오는 우리 성 어거스틴의 말처럼 하나님은 자꾸 모퉁이를 돌아가시기 때문에 그분을 쫓아 계속 달리지 않으면 우리는 그의 얼굴을 볼 수 없다는 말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더욱더 경외하게 힘쓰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 이번 한 주간도 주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승리하세요.